합니다. 질문해 주셨고, 그림과 같이 직각삼각형. 이 도형은 사실 여러분들이 기억나는지 모르겠는데 중학교 3학년 때 피타고라스 정리 할 때 뭐 이런 비슷한 도형 봤어요. 뭐 유클리드, 뭐 바스카라니, 가필드니 증명 4개인가 배우면서 그 중에 그림 하나인 것 같고, 육각형 PQRSTU의 넓이를 구하래. PQ면 이거고, 자, RS, PQR, S, T, U. 참 못생겼지만 육각형 맞죠? 육각형 맞습니다. 이 넓이를 그럼 구하여라 라고 했는데 여기까지는 명확할 것 같아요. 이 정사각형의 넓이는 C제곱이죠, 지금. 아래쪽에 있는 정사각형의 넓이는 A제곱이고 이건 B제곱이 될 거야. 그럼 내가 표현해야 되는 게 이 넓이랑 그 다음에 이쪽 삼각형, 그 다음에 이쪽 삼각형, 이쪽 삼각형. 맞니? 자, 여기 둔각 하나, 둘, 셋, 네 개에다 이거, 이거, 이거 더하면 되겠지. 예, 맞습니까? 그 넓이 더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뭐 요 근래 다시 출제하기는 조금 어려워 보이는 문제지만 지금 일단 뭐 나왔으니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중3 때 피타고라스 정리 활용할 때 그 증명 방식은 아니고, 이건 딱 봤을 때 이게 지수함수, 로그함수 문제겠니? 수열 문제겠니? 그것도 아니지. 삼각함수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삼각함수 문제다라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다라고 하면 당연히 각을 기준으로 표현하려고 하셔야 돼. 여러분들 편한데 아무거나 각을 잡아볼게요. 일단 여긴 직각이니까 여기나 여기를 기준으로 해야겠죠. 아, 맞습니까? 여기를 제가 세타라고 할게. 그리고 먼저 성립하는 관계식이 이 피타고라스 삼각형에서 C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다. 여기까지는 다 될 것 같아요. 아, 맞죠? 자, 그럼 제가 이 위쪽에 넓이부터 먼저 표현해 볼게. 근데 이쪽이 90도, 90도죠? 그럼 여기는 세타로 표현하면 뭡니까? 파이 마이너스 세타죠. 맞죠? 얘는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로 구하기는 좀 어려워 보여. 어려워 보이니까 두 변과 끼인 각을 기준으로 표현하려고 노력하셔야 될 것 같고, 그럼 얘는 2분의 1 양옆변 B, C 곱하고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여기까지 되니? 근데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 파이면 삼각함수 변화 없고 이거 2, 4분면 각으로 간주할 수 있으니까 양수입니다.
자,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고요. 자, 되죠? 그 다음에 뭐 가운데는 당연히 2분의 1 AB 아니야? 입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이건 뭐 제가 굳이 구할 필요 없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자, 이쪽이 A고 이쪽이 B니까 2분의 1 AB죠. 깜짝이야. 자, 얘도 문제 없을 것 같고 여기까지 됩니까? 자, 그럼 이쪽을 세타라고 했으면 여기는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죠. 맞아요. 그럼 이쪽 각은 마주보는 각인데 여기가 직각, 직각이니까 얘네 둘이 더해서 파이 라디안 나오면 되지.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될 것 같습니다. 자, 됐어요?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맞죠? 자, 그럼 이쪽 구석탱이에 있는 도형. 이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양옆변 A, C, 그 다음에 사인 끼인각. 맞니? 뭐가 이렇게 복잡하게 나와? 자, 그러면 얘는 코사인으로 바꿔야겠죠. 뭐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게 그러면 지금 네 조각, 몇 조각이니? 하나, 둘, 셋, 네 개인가? 자, 그럼 저 네 개를 제가 다 더해보면 이거 맨 왼쪽에, 그 다음에 이쪽 구석에 있는 게 이거, 그 다음에 2분의 1 AB, 2분의 1 AB죠. 맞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거 사실 여러분들이 좀 옛날 내용이 기억이 나야 될 것 같은데 저도 헷갈리네요. 2분의 1 AB. 여기서 식으로 표현하기가 어렵네. 잠깐만. C. 아, C 사인 세타. 아, 여기서 바로 구하시면 되지. 내 세타로 표현하고 뭐하니? 자, C 사인 세타가 뭡니까? 사인 세타가 이거분의 이거죠. 맞습니까? 여기를 제가 세타라고 잡았으니까 사인 세타가 이거분의 이겁니다. 이거분의 이게 사인 세타인데 C 곱하면 A 나오겠지. 그러니까 C 사인 세타가 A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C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면 이거분의 이거죠. 코사인 세타가 이거분의 이건데 C 곱하면 이 길이 구할 수 있지. C 코사인 세타는 B죠. 그럼 B. 자, 맞습니까? 그럼 2분의 1 AB, 2분의 1 AB, 2분의 1 AB, 2분의 1 AB 네 번 더했으니까 자, 2AB가 나오겠고, 그럼 문제에 뭐 있나 봅시다. 아, 그럼 육각형의 넓이를 최종적으로 제가 S라고 하고 표현을 하면 이거, 이거, 이거 더하고 삼각형 4개 더한 건 이거죠. 자, 뭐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이게 답에 있나 보시고, 답에 있니? 없습니다. 없으면 다르게 표현해야 되겠네요. 지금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c제곱이니까 이렇게 쓰시면 얘는 답에 있을까? 네, 3번에 있네요. 3번 골라내시면 될 것 같고. 자, 됐습니까?